호돌이 썰툰.
친구랑 파마하러 같이 미용실에 갔어. 나는 머리를 다 감아서 의자에서 내려왔는데 옆에 보니까 친구는 아직까지 머리를 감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장난치겠답시고 친구 목젖을 함께 탁 쳤는데 친구가 아니더라. 초딩 때 학원에서 코가 너무너무 파고 싶었던 날이었어. 근데 주변에 애들이 너무 많더라고. 그래서 뭔가 주우려는 것처럼 책상 밑에서 고개를 숙여서 아무도 몰래 코를 파고 있었거든? 그런데 왠지 모르게 시선이 느껴져서 고개를 들어보니까 어떤 애가 책상 밑으로 날 빤히 보고 있었어. 친구랑 같이 하교하는 길이었어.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친구한테 아 맞다! 나 오늘 아침에 시원하게 모닝똥 큰 거 하나 쌌다? 라고 말했는데 친구가 아무 반응이 없더라고. 이상해서 옆을 봤더니 친구는 저 뒤에서 신발끈 묶고 있고 내 옆엔 웬 모르는 남자가 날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더라. 이태원에 있는 타코 가게에서 남자친구랑 오붓하게 맥주 한 잔씩 마시고 있었는데 배가 갑자기 너무 아파서 화장실 가서 똥을 좀 쌌거든? 근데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대 똥이 나온 거야. 진짜 사람 몸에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긴 게 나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똥이 너무 길고 굵으니까 물도 안 내려가더라고. 그래서 휴지로 손을 돌돌 말아서 똥을 쪼, 쪼개고 있었는데 화장실 문이 갑자기 열리더니 밖에 있는 사람이랑 눈 마주쳤다. 초딩 때 라라의 스타일기를 보고 가수가 되고 싶어서 학원에 애들 다 있을 때 괜히 울리지도 않는 핸드폰을 받는 척 연기를 해봤어. 아, 네 사장님, 저 지금 학원 수업 들어가요. 네? 무대가 잡혔다고요? 존나 창피해.